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그 자동차를 예를 들면 자동차에 creature가 올라가서 궁 했는데 찌그러진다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로 찌그러뜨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3D로 만들지 않고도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혹은 여기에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어디서 또 옮길 수도 있고요. 자, 그게 무슨 말이냐? 자, 얘기를 해볼게요. 우선 카메라를 선택해서 컨트롤 A 눌러서 image plane의 alpha gain을 좀 이제 없앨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뭐 뒤에 넣어도 되는데 우선 이렇게 가죠. 그냥 이렇게. <clears throat> 자, 윈도우에 Hypershade에 가면 윈도우에 이게 사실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친구는 그냥 이렇게 이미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그냥 뭐 다른 거 없어요. 사실 별거 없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요 친구를 선택을 해서 윈도우에 아까처럼 다시 한번 Hypershade 갈게요. Hypershade 가서 요 친구를 요 친구 Selected Graph 눌러서 이렇게 Lambert 1으로 걸려 있는 게 확인이 되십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도 좀 갖고 와볼게요. 카메라는 요 카메라예요. 요 카메라. 그죠? 자, 마야에 보면 마야에 뭐가 있냐면 자, projection 있어요. 마야로 가보죠. 마야로. 예, projection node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 projection node. Projection node를 가운데 마우스 잡아서 일로 좀 갖고 와 볼게요. 이렇게. 카메라 있는 거 확인해, 알죠? 자, 이 projection node를 보면 projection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필요한 건 perspective예요. Perspective. Perspective. 그 다음에 camera projection attribute에 보면 자, 요 카메라 아까 내가 주의하라 그랬죠? 요 카메라가 지금 요 카메라입니다. 그죠? 카메라 01 to shape 이렇게. 그러면 요 친구를 선택을 해서 요건 이제 잠깐 잊어버리자고. 얘는 이제 또 갖고 오면 되고 요건 이제 나중에 또 해야 되는데 요 친구를 선택해서 input output을 눌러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이 plane에 걸려 있는 게 보여요. 그죠? 요 projection은 다시 이제 괜찮나요? 좋아. 예. 영철 씨 잘 쫓아오고 있어요. 자, 요 친구는 이제 shader로 작용이 돼야 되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shader 다시 하면 된다고 얘기했던 요 Lambert 1인데 요 친구를 가운데 마우스로 다시 와서 갖고 와볼게요. 아까처럼. 원래는 얘를 선택해서 input output 눌렀는데 지금은 이 Lambert 1을 갖고 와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 친구를 보면 예, Lambert 1인데 이러면 안 돼. 이건 안 돼요. Lambert 2구나. 됐어. 왜냐하면 디폴트 Lambert에다가 적용시키면 이 앞으로 만들어주는 create polygon sphere 무조건 얘는 다 이런 텍스처를 갖고 있는 거죠. 그럼 안 되겠죠? Lambert 2는 괜찮아요. 새로 만들어진 거니까. 자, 됐죠? 여기에 이 projection을 가운데 마우스로 이 친구를 눌러서 칼라에, 그러니까 Lambert 칼라에 갖다 넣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이제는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 이 카메라 projection 노드가 이미지화 돼서 이 Lambert 2에 들러붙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되면 projection이 진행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? 잠깐만. 우선은요, 예, 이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안 나오지? 자, 실수했는지. 자, 예, 요 친구는 지금 제가요, 지금 다시 한번 할게요. 자, 지금 보면 이 원래는 여기 이제 그 Lambert였는데 제가 뭘 지금 뭐가 문제인지 하면서 요걸 링크를 다른 걸로 좀 연결했었는데 요건 다시 자, 원상 복귀를 좀 시킬게요. undo를 하면 되려나? 뜩뜩뜩뜩뜩. 됐어. 자, 뭐냐면 이 카메라 plane을 바로 연결하면 안 되고요. 이 친구를 이미지를 써야 돼. 그래서 이 친구를, 예, 그러니까 얘가 이미지거든. 이미지거든. 그래서 요거를 지우고요. 이렇게 이미지 plane을 쓰지 않고, 그러니까 원래 여기 선택해서 얘를 가운데 마우스 갖고 왔었잖아. 그게 아니라 요 이미지 plane 놔두고요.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하면 요것만 사라지거든. 이렇게. 자, 다시 텍스처를 하나 만들게요. 그러니까 2D texture placement에 가서 2D texture placement에 자, 파일을 가운데 마우스 좀 이렇게 갖고 올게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미지 네이밍에서 어디 있나요? 우리가 프로젝트, 우리 프로젝트의 live footage의 SC00의 undistort 요거죠? 아, 요거다. 요 안에, 그지? 요거 UN, 그죠? <clears throat> 그렇지. 그 안에 위에 안에 있는 거, 폴더에 있는 거. 그렇죠. 예. 그 다음에 오픈. 됐어요. 그 다음에 use sequence 켜줘야지, 그지? 내가 정신이 없었어. 예. <laughs> 이걸 여기를 갖다 들이대면 안 되지. 자, image plane을 가운데 마우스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. 됐어요. 자, 그러면 자, perspective에 가보면 이건 이제 이거고요. Perspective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뭔가 이상하게 돼 있죠? <clears throat> 그렇지, 잘 됐네. 다 잘 쫓아왔죠? 그죠? 자, 이 친구를 요 관점에서 이제 image plane을, 그러니까 카메라의 image plane, 자, 카메라를 선택해서 요 image plane의 alpha gain을 제로로 만들어 볼게요. 제로로. 제로로. 그래도 있네요. 그지? 다만 지금 얘가 Lambert라서, 그러니까 요 hypershade 가서 보면 이 친구를 제가 이제 간단하게 Lambert로 바꿔줬기 때문에 Lambert라서 색에 반응해서 이렇게 어두운데, 이 친구를 Lambert로 안 쓰고, 이 친구를 Lambert로 안 쓰고, 그렇지, Lambert를 더블 클릭해서 Lambert를 안 쓰고 아래쪽에 눌러 보면 surface shader라고 있어요. 이 surface shader는 빛에 반응하지 않는 친구를 surface shader라고요. Surface shader를 눌러줄게요. 아, 연결이 끊어졌네. 다시 연결해 주지 뭐. 그지? 이 projection을 가운데 마우스로 output color에, out color에, projection을 다시 out color에. Projection이 안 보이면, 자, 여기 유틸리티에 보면 projection 이렇게 있어요. 유틸리티에. 그럼 갖다가 녹화하면 돼요. 자, 됐어. 그러면 보면 다시 복귀. 그죠? 원상 복귀. 자, timeline 움직여 볼게요. 그대로 다 애니메이션이 되네요. 그죠? 재밌네.
자, 이거는 뭐냐면 카메라 관점에서, 그러니까 우리가 카메라 관점이 아닌 곳에서 보면 이렇게 날리지만 카메라 관점에서 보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아, 뭐 이런 느낌이네. 이런 느낌, 그지? 그죠? 그러니까 요 정도는 만약에 우리가 요 지금 뒤에 이것만 없다면 요 정도는 허용이 돼요. 그지? 물론 지금 바퀴가 없어서, 예, 요렇게 놓고 요 상태에서는 멀쩡해 보이지만 바퀴가 없어서, 그러니까 이미지 모델링으로 다 만들어야지, 그지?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망가지지만, 자, 지금은 저는 카메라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perspective에서 보는 거예요. Perspective에서. 무슨 얘기냐면 이게 개념이 되게 아주 하여간 이 CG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거를 이제, 예, 실사 VFX를 하는 사람들 보면, 그러니까 이걸 연구해서 이런 툴을 개발하는 사람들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. 지금 당장 개념이 눈에 딱 오진 안, 다 오나요? 개념이? 이해가 되나요? 다 되죠? 그지? 그럼 내가 괜히 개념 걱정했네, 그지? 나는 사실 처음에 이거가 이해가 안 됐어. 내가 이거를 이렇게 공부하면서도 예전에 옛날에 이제 사실 잘 이해가 안 갔는데, <clears throat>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이해가 잘 간다니까 다행이지 뭐. 내가 열심히 잘 가르쳤나 보지 뭐. 자, 그래서 이 카메라 관점에서 이 카메라 관점에서 보는 건 projection 된 상태를 여기다 그대로 투영을 하는 거예요. 아마 이해가 될 거예요. 그죠? 자, 좋아요. 자, 이렇게 되면 재밌는 걸 우리가 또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예를 들면 이런 친구들을 뭘 할 수 있냐면, 자, 이런 친구를요, 하나를 이제 사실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타이어가 없는데 타이어를 한번 만들어 볼까? Create polygon cylinder 해서, 자, V-snap 놓고 여기다 좀 갖다 놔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키우고 로테이션을 이렇게 돌리고 90도 놓고요. 조금만 줄여서 이렇게 한번 놔보죠. 이렇게. 그러면 대강 perspective에서 보면, 네, 이런 느낌이겠네. 그죠? 재밌네요. <laughs> 이렇게.